안녕하세요, 아빠곰입니다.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차량은 이제 아반떼 CN7 이번에 새로 나온 모델이고요. 요거는 지금 그 CN7 칠 세대 모던 등급이에요. 중간 등급 기본형에서 이제 옵션은 내비게이션하고 이씨엠 룸밀러 하이패스 이 두 가지만 이제 추가된 옵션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차량 한번 같이 살펴볼 수 있도록 할게요. 우선 보시면은 여기 이제 헤드라이트, 여기가 이제 데이라이트 부분이고 여기가 이제 딱 끊어져 있어요. 끊어져 가지고 쭉 이어지는 이어지는 듯한 느낌이 이렇게 싹 가다가 여기서 한번 살짝 끊어지고 다시 이렇게 이어지는 부분으로 이렇게 디자인을 설계를 했는데, 요거는 좀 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마음에 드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그 엘이디 헤드램프가 아니고 일반 할로겐 램프고 클리어 램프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게 이제 요게 이제 하나의 전구로 되어 있고, 여기서 이제 상향등 하향등 같이 되는 이제 bifunction 램프라고 보시면 되고, 요 아반떼에서 솔직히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은 기본형이랑 최고급형인 인스퍼레이션이랑 모두 다 요 이제 그릴이 다크크롬 그릴로 되어 있어요. 요 부분이 이제 굉장히 멋있게 되어 있고, 요게 이렇게 보시면은 깜빡이가 어디 있는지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깜빡이는 여기 이렇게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헤드라이트는 이렇게 돼 있고, 헤드라이트 영상은 제가 요거 찍은 걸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데이라이트 켰을 때랑 상향등 켰을 때, 그 다음에 깜빡이 켰을 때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현대마크는 이제 요 위쪽에 올라와 있고, 보통 보면은 현대차들은 이제 그 현대차들은 보통 마크가 요 위쪽에 안 있고 여기 범퍼 그릴 쪽에 이제 보통 이렇게 들어갔는데, 아반떼에서 지금 이렇게 현대 마크가 이 위로 들어갔어요. 요게 제가 알기로는 기아 쪽에서 많이 이렇게 썼던 디자인 같은데, 아반떼가 이제 이렇게 위로 범퍼로 범퍼 쪽으로 이렇게 그 마크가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고요. 요거는 지금 그냥 모양이긴 한데, 이제 요게 스마트 센서가 들어가면은 smart cruise control 작동하는 레이더 센서가 요 위치에 들어갈 거예요. 이 모델은 지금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게 이제 화면상에는 잘 안 나길지 모르겠는데, 디자인적인 부분은 뭐 개인적으로 다 취향이 틀린 부분인데, 제 개인적으로는 디자인은 참 잘 나왔다고 생각하고, 요 부분이 지금 제가 조금 의아한 부분인데, 여기가 보시면은 화면상에서는 잘 안 보이기는 하는데 요렇게 올라가서 요게 이어져야 되는데 이어지질 않아요. 이렇게 하면은 다요. 여기로 이게 여기가 파여 있어요. 단차처럼 이렇게 돼 있는데 양쪽이 다 동일해요. 그러고 앞에까지 여기 떨어지고, 여기 라인은 굉장히 잘 맞아서 올라가는 거 보니까 여기까지도 전부 다 이렇게 다, 여기까지도 전부 다 이렇게 돼 있는 거 보니까 일부러 디자인을 이렇게 하지 않은 건가라는 생각이 들고, 요거는 한번 다른 차들도 정확하게 확인을 해봐야 이제 정확하게 이게 단차가 있는 건지 아니면은 원래 이렇게 디자인을 설계를 했는지 확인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측면부 디자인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라인이 빠졌다고 보시면 되시고, 요게 이제 모던 등급에 기본 들어가는 십오 인치 휠, 아마 십칠 인치 휠은 요번에 그 인스퍼레이션으로 워낙에 영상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보셨을 거예요. 근데 십오 인치 휠은 아마 거의 처음이거나 아마 올리신 분들이 많이 없어서 보시는 거는 아마 처음이실 것 같아요. 요게 이제 십오 인치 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아웃사이드 미러 보시면은 지금 불 들어왔죠. 요게 이제 그 엘이디 사이드 리피터가 들어가 있는 거고, 측면 라인은 그냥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요게 이제 리퀘스트 버튼 눌러서 문 잠그고 열고 이렇게 하는 이제 그 스위치고, 요거는 앞쪽에만 이제 리퀘스트 버튼은 있습니다. 요 부분 인스퍼레이션에서 이제 그 크롬으로 라인이 있던 부분이 요 부분만, 여기만 이제 그 크롬으로 이어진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뒤쪽 라인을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생겼고, 지금은 이제 이게 미등이, 라이트가 미등이 켜져 있는 상태라서 불이 들어와 있는데, 요것도 궁금하시다 그런 분이 있어가지고 제가 영상을 준비를 했어요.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어떻게 등이 들어오는지 확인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뒷유리인데, 요 부분이 요거를 일부러 조금 멋을 부리기 위해서 요 트렁크 쪽 라인에 같이 플라스틱이에요. 플라스틱인데 요게 좀 멋을 부리기 위해서 이렇게 해놓은 것 같은데, 요게 지금 선, 요쪽에 썬팅이 뒷유리가, 이건 전시차라서 뒷유리가 썬팅이 안 돼 있어서 조금 더 어색한 부분이 있는 것 같긴 한데, 케이 파이브 때는 제가 요거 보고 되게 멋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패스트백 디자인처럼 보이려고 이렇게 한 것 같기는 한데, 제 개인적으로는 그냥 여기까지 전부 다 그냥 흰색으로 일 단으로 맞췄으면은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요거 이제 보조제동등, 보조제동등도 들어오는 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요건 엘이디 보조제동등이 아니고 벌브, 벌브로 된 보조제동등이고, 뒤에 라인을 보면은 요렇게 이제 생겼는데, 이제 그 엘이디 리어 램프가 들어가면은 요게 이제 벌브 부분, 요 벌브 부분이 이제 H 라인으로 이렇게 되면서 요 라인이 이어져요. 이어져 가지고 저기까지 가고, 여기가 이렇게 두껍지가 않아요. 두껍지가 않고 여기 이제 얇아져서 여기가 라인이 얄쌍하게 가신다고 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 이제 후방 카메라, 그리고 요즘에는 요 현대마크의 트렁크 여는 게 많이 들어갔는데 요거는 요쪽에 스위치가 따로 있어요. 요걸 누르면은 이제 트렁크가 열리고, 근데 요게 보시면은 잠깐 트렁크가 스프링식으로 해서 퉁 튀어나오는 방식인데 많이 안 열려요. 한번 열어볼게요.
요게 다 열린 거예요. 트렁크가 조금 이제 무게가 있다 보니까 트렁크가 열리다가 말아요. 이렇게 열리면은 손으로 이렇게 잡아서 올려줘야 돼요. 올려서 이렇게 해야 되고, 트렁크 공간은 요 차량 급에서는 이제 그래도 넓게 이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깊이도 보시면은 요 정도로 깊어요. 한 뼘 정도 높이 깊고 트렁크 공간도 넓고, 그 다음에 안쪽에 스페어 타이어나 이런 것들은 안 들어가 있고, 이제 비상용 temporary 키트, 비상용 이제 타이어 떼올 수 있는 그런 키트가 들어가 있고요. 이게 단점이 소나타 때도 그랬는데 트렁크 잠는 손잡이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트렁크를 닫을 때 여기를 잡고서 이렇게 닫아야 되는데, 그러면은 나중에 운행을 하다 보면 여기 먼지가 묻는데 이제 그걸 손으로 고스란히 잡고서 이렇게 닫아야 된다는 거, 요거는 솔직히 조금 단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 주유구, 주유구는 안에서 주유구 버튼을 여는 거고 이렇게 푸시 타입으로 여는 거는 아니에요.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운전석 쪽에 한번 앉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앉기 전에 한번 보시면은 도어 쪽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요게 이제 모던 등급의 실내 도어라고 보시면 되고, 도어, 도어는 아마 거의 동일할 거예요. 그리고 포켓은 위쪽에 이제 도어 손잡이 포켓 쪽에 하나 있고, 아래쪽에도 물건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있고요. 요게 이제 그 도어 스위치들인데, 요 버튼은 이제 그 창문 열, 못 열게 이제 뒤에서 아이들이 타고 내렸을 때 창문 조절 안 되게 이렇게 할 수 있는 버튼이고, 운전석, 운전석, 조수석 이렇게 해가지고 창문 전부 다 이제 파워 윈도우고, 운전석만 터 저거 운전석만 이제 그 원터치인데 내려가는 것만 원터치예요. 올라오는 거는 이제 한 번만 딱 걸리는 거 보니까 올라오는 거 세이프티 창, 세이프티 윈도우는 아니고 그냥 이렇게 눌러서 창문을 올려야 되는 거고, 요거는 이제 문 열고 잠그고 이렇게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요 버튼 이제 백밀러 잠그는 버튼, 백밀러 접는 버튼, 피는 버튼 이렇게 하고, 왼쪽 오른쪽 놓고서 요거를 스위치를 눌러서 이제 백밀러 아웃사이드 미러 위치를 조정을 해서 나한테 맞게 조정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게 이제 트렁크 여는 거 레버, 요거는 이제 주유구 여는 레버고요. 시트 쪽을 공간을 보면은 시트 쪽 공간은 이렇게 생겼어요. 운전석하고 조수석 이렇게 생겼고, 시트는 되게 잘 생겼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운전석 높이, 시트를 이렇게 올려서 올리고 내리고 높이고 내리고 할 수 있는 거고, 요건 이제 등 각도 조절할 때 요 레버를 당긴 다음에 하는 거고, 앞뒤 조절은 요 레버를 당긴 다음에 이렇게 뒤로 앞으로 이렇게 밀어서 하시면 되고, 저게 이제 브레이크, 엑셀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헤드램프 높이 조절 장치, 그 다음에 이건 차로 유지 장치 껐다 켰다 하는 거고, 요거는 이제 차체 자세 장치 껐다 켰다 하는 거고, tilt telescopic 그 높이 조절하는 장, 요거는 이제 tilt telescopic 높이 조절 장치고, 요 레버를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내려서 핸들을 조절을 하고 이렇게 올려가지고 내 높, 운전석 높이에 맞춘 다음에 요걸로 해서 이제 하시면은 그 핸들 높이도, 핸들 높이도 나한테 맞게 딱 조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제 안쪽에 탔고 요게 지금 핸들인데, 핸들은 보시면은 이제 four spoke wheel이에요. 요게 이제 그 기존 소나타랑 그랜저랑 이제 모습은 비슷한데 약간은 조금 이제 젊은 취향에 맞게 멋을 좀 더 부린 것 같고요. 핸들 리모컨 위치라든가 이런 것들은 모두 동일해요. 작동 방법도 동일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그냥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오른쪽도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그 라이트 껐다 켰다 하는 거고, 깜빡이. 그리고 이쪽은 이제 그 와이퍼 레버 작동하는 거. 요, 요 레버들은 아마 거의 다 대부분 아실 거고, 이 영상은 제가 촬영한 영상이 있으니까 위쪽에 같이 첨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건데, 요거 요거는 이제 계기판 십 점 오 인치 그 디지털 클러스터를 선택을 안 해도 여기도 이렇게 동일하게 돼 있어요. 이게 뭔지 물어보신 분들도 많으셨는데 요거 그냥 아무 기능도 없습니다. 그냥 디자인이에요. <laughs> 이렇게만 그냥 돼 있다고 보시면 되시고, 그리고 여기 이제 계기판이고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지금 보시면은 이쪽이 이제 가운데 여기가 이제 그 속도계고요. 속도 표시되는 것과 이제 요건 이제 연료 표시되는 게이지, 그리고 왼쪽에 요게 이제 알피엠 게이지고, 요쪽에 이제 그 수온계 이렇게 표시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그 차량 정보들이 이제 표시가 되는 거고, 여기는 이제 뭐 드라이브 모드, 노멀, 에코, 스포츠, 스마트 이렇게 이제 선택을 할 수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보이는 란도 이렇게 해서 이제 내비게이션을 실행을 하면은 이쪽에 이제 경, 방향이 같이 나오고, 요거 이제 크루즈 컨트롤 작동했을 때 이렇게 나오는 거고, 이렇게 해서 이제 그 내가 보고 싶은 정보들을 여기서 창에다가 선택을 해서 보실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이렇게 지금 켜 있는 거고, 라이트가 꺼진 상태 보여드릴게요. 요게 이제 꺼져 있는 거고, 오토 보시면은 여기 오른쪽하고 왼쪽에 이렇게 불이 들어와 있는 거 보이시죠? 이제 미등이 켜지면은 왼쪽 것만, 이렇게 데이라이트가 켜져 있을 때는 이렇게 돼 있는 거고, 오른쪽엔 라이트가 표시가 안 돼요. 그리고 라이트가 키면은 우측에 이제 라이트가 표시가 되고, 상향등이 켜지면 이렇게 상향등이 표시가 되고요. 그 다음에 다시 하향등, 상향등, 하향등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십 점 이오 인치 내비게이션이 선택이 돼 있다 보니까 이쪽에 이렇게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는데, 어, 솔직히 제 거랑 디자인은 거의 동일해서 요 현대 카페이, 저는 현대 카페이는 솔직히 안 쓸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별로 그렇게 부럽진 않은데, 발렛 모드가 있어요.
발렛 모드는 제 차에도 안 들어가 있고 요게 지브이 팔십부터 적용이 된 거다 보니까 아, 저거 좀 부럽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반떼에도 요게 들어와서 요거는 조금은 부러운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송풍구 디자인이 굉장히 멋있게 잘 돼 있어요. 일자로 이렇게 쭉 뻗어가지고 운전석까지 이렇게 이어지는 라인이고, 요거는 요즘에 현대자동차 전부 다 현대나 기아에서도 계속 동일하게 나오는 게 위아래로 이렇게 바람 조절하고 우측 좌측 하는데, 이쪽 바람을 끄고 싶을 때는 따로 이렇게 뭐 잠그는 게 없어요. 요거 레버를 그냥 한쪽으로 꾹 밀면은 딸깍 소리 나면서 다시 이렇게 하면서 이제 바람을 막는 거예요. 반대쪽도 똑같고요. 이렇게 해서 잠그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굉장히 편한 기능 중에서 하나고요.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오디오 조정할 때 쓰는 버튼들, 오디오 작동 방법도 제 거랑 다 동일해요. 근데 이제 제 거는 그 볼륨 버튼이 여기 안 있고 요쪽에 이제 돌리는 걸로 있고, 튠 버튼이 요쪽에 있는데 요건 튠 버튼이 따로 없다는 거 그렇게 보시면 되고, 볼륨 올리고 내리고 전원 껐다 켰다 하는 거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되고, 엔진 스타트 버튼은 요쪽에 있고 살짝 누워 있어요. 요 버튼들이 전부 다. 그러다 보니까 운전할 때 이렇게 앉아서 운전석에서 이렇게 딱 봤을 때 버튼들이 굉장히 잘 보이고 누르기도 솔직히 되게 편하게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운전을 하다가 뻗었을 때 바로바로 이렇게 누를 수 있고 조정을 할 수 있고, 근데 여기서 있는 버튼들은 대부분 다 여기서 작동들이 가능한 버튼들이기 때문에 핸들 리모컨으로 운전할 때 많이 사용은 안 해요. 그래도 요거를 눌러야 될 때가 있는데 그럴 때마다 이렇게 이제 버튼들도 누르기가 편하게 돼 있다는 점은 솔직히 굉장히 좋은 것 같고, 그 다음에 요 공조기 버튼들도 이게 운전석에서 굉장히 노-, 작동하기 편하게 돼 있어요. 근데 요거는 이제 운전석 조수석 따로 할 수 있는 듀얼 오토 에어컨인데 요쪽에 요렇게 마개를 해놨어요. 제가 뭐 이거는 그냥 제가 어디서 주워 들은 얘기인데, 요렇게 이제 손잡이 있는 차들이 요게 이제 뭐 스포츠카들이나 또는 이제 오프로드 달릴 때 이제 운전석에서는 핸들을 요거를 이제 잡고서 운전을 하기 때문에 괜찮은데, 조수석에 탄 사람들은 요거를 잡을 데가 없기 때문에 요쪽을 이제 잡으라고 보통 요렇게 디자인을 한다고 예전에 어디서 들었어요. 정확한 건 아니기 때문에 요거는 뭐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어디서 그렇게 들었는데 그런 용도로 한 건지 아니면은 진짜로 만약 그런 용도라 그러면은 나중에 이제 N 모델이 나온다고 하니까 그거를 염두에 두고서 또 젊은 층들이 이제 많이 구입을 하는 모델이다 보니까 그런 것까지 생각을 하고서 요렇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요거는 조금 불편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컵홀더 요게 운전석에서는 뭐 솔직히 여기 이렇게 두 개 해가지고 상관은 없는데, 조수석에서 이렇게 만약에 여기 위에 음료를 이렇게 했다가 <laughs> 이렇게 부딪히거나 이런 확률도 조금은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아까 공조기 보던 거 그냥 그대로 맞춰볼게요. 그리고 여기서도 이거를 조절을 할 때 제가 요거 말씀드리려고 그랬었는데, 요게 조절할 때 여기서 한다 그러면 조금 불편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도 하고, 한번 이따가 넘어가서 한번 해볼게요. 요거는 운전석, 조수석 이제 온도 따로따로 설정이 가능한 에어컨 공조기고, 오, 전원 거 요런 버튼들은 아마 거의 다 동일한데, 여기서 이제 조금 틀린 게 이제 공기청정기가 들어가 있어요.
공기청정기가 들어가면은 이제 공기청정기가 작동되면서 여기 이제 그 표시가 공기청정기 작동되고 있는 상태를 알려주는 표시등이 뜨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대부분 다 아실 거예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그 다음에 앞에 유리 성에 끼거나 이랬을 때 성에 제거하는 거고, 뒷유리하고 백밀러 열선. 요거 백밀러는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 많은데 백밀러도 보통 같이 됩니다. 요거 눌러셔서 백밀러 열선 같이 쓰시면 되고, 핸들 열선, 그리고 요거는 이제 실외기 내기, 이거는 조수석. 요거는 이제 운, 그 옵션으로 조수석도 통풍 시트가 선택을 할 수 있는데 이 차량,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그게 선택이 안 돼 있다 보니까 여기 이제 열선 시트가만 들어가 있고, 이게 통풍 시트가 같이 들어가면은 요런 스위치로 아마 요게 요게 들어갈 거예요. 넓게 스위치 크기는 비슷하기 때문에 이쪽으로 이제 나중에 옵션을 선택하시면 요게 이제 그게 기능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변속기 버튼, 요게 보면은 레버식이에요. 다이얼식, 버튼식이나 이런 전자식이 안 들어가서 다이얼식이 아니고 레버식이기 때문에 요 앞쪽에 레버가 있어. 레버를 당기고 이렇게 기어를 변속을 하는 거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변속을 하는 거고, 요 옆쪽에는 다른 건 없습니다. 뒤가 요 기어 레버 디자인은 굉장히 멋있게 잘 나왔어요. 그리고 요 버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후, 후면 모니터, 이제 주행 중에 뒷면 모니, 화면을 확인할 수 있는 후방뷰 모니터 이제 작동하는 버튼이고, 그 다음에 요거는 드라이브 모드 선택할 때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뭐 에코 모드, 스포츠 모드 이런 걸 선택을 할 때 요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돌아서 이제 보시, 그 선택을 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사이드 브레이크가 이렇게 이제 손으로 당겨서 쓰는 방식의 그런 이제 사이드 브레이크가 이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요 그리고 요게 보시면은 이제 그 도어 램프, 운전석, 조수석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실내등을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거고, 요렇게 해놓으면 실내등을 끄는 거고, 이렇게 하면 문 열었을 때 왼쪽에다 놓으면은 이제 그냥 실내등을 계속 켜놓고 있는 거고, 요거 이제 블루링크 스위치들 이렇게 해서 블루링크 스위치, 그 다음에 그 에스오에스 요걸 누르면은 블루링크 고객센터 바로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뭐 하이패스 작동할 때 뭐 볼륨 조절하는 거라든가 아니면은 요거 이제 하이패스 금액 확인할 때 이렇게 해서 쓰는 거고, 하이패스 카드는 요 앞쪽에다가 놓으면 돼요.
음량 사. 카드를 넣어주세요.
요 룸미러에 안 들어가고 요게다 들어가다 보니까 룸미러가 이렇게 frameless 방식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한번 타볼게요. 뒷좌석도 이제 뒤에 포켓이 이렇게, 뒤에 문도 이렇게 생겼다고 보시면 되고, 여기는 포켓이 약간 작게 되어 있어요. 그래도 두 군데로 위아래로 이렇게 되어 있고, 창문 스위치 이쪽에 있고요. 뒷좌 공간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뒷좌석에서도 헤드레스트가, 높이 조절 헤드레스트가 좌측 우측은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이제 육 대 사 폴딩은 안 되는 시트다 보니까 가운데 여기 센터 콘솔 박스가 또 없어요. 요거는 조금은 아쉬운 부분이고, 여기 보시면은 뒤쪽에 에어 송풍구가 요것도 이제 옵션으로 선택은 가능한데 이 차량은 안 들어가 있다 보니까 옵션이 안 들어간 차량은 뒤에가 이렇게 생겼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운전하는 스타일로 앞에 시트를 높이 길이 조정을 했고, 제가 지금 뒤에 탔을 때 제가 키가, 키가 크진 않지만 백칠십육이에요. 그랬을 때 이렇게 타면은 무릎 공간이 한 요 정도, 요 정도 남는다고 보시면 되고요. 요 부분은 뭐 크게 불편하지는 않는데, 제가 이렇게 앉았, 앉은 키가 제가 커요. 근데 이렇게 보면은 머리가 이렇게 조금 닿아요. 여기가 이제 닿다 보니까 이게 조금 많이 불편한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그리고 이 차량은 뒷좌석에 열선이나 이런 거는 따로는 없어요. 그리고 커튼이나 이런 것들도 없고요. 아, 그리고 요거는, 요거는 이제 그 안전벨트 높이 조절 장치인데, 요거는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차이가 크고, 요거는 한번 있던 거 타면은 내 몸에 맞춰서 이제 보통 했던 그런 분들은 여기 없으면 타면은 처음엔 조금 불편하신 걸 느낄 수도 있습니다. 네, 오늘은 저랑 같이 함께 아반떼 CN7 칠 세대 모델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고요. 음, 아마 인스퍼레이션 옵션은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모던 등급은 아무래도 아직까지는 리뷰가 많지 않았기 때문에 보시긴 어려웠을 텐데 제 영상을 보셔가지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과 유익하고 알찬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